자, 카운트. 자, 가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인트로 가는데 A, B조 나눠서 갈 거예요. 그래서 팔짱 끼고 A조 먼저 기준으로 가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요게 A조. 자, 그 다음에 B조는 그 반대로 하시면 돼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죠? 이렇게 가시면 요게 B조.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요거 늘리고 여기 부분까지만 A, B조 나눠서 하시고 그 뒤에는 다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A조 기준으로 가볼게요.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요게 인트로. 자, 그 다음 1번. 다시 반대로 굴리면 돼요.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and 5, 6, 7, 8, 4, 2, 3, 4, 5, 6, 7, 8. 그럼 요게 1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2번. 1, 2, 3, 4, 5, and 6, 7, 8, 2, 2, 3, 4, 5, and 6, and 7, 8. 그럼 요게 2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3번. 자, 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8, 4, 2, 3, 4, 5, 6, 7, 8. 그럼 요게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1, 2, 3, 4, 5, 6, 7, 8. 2, 2, 3 and 4 and 5 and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요게 4번이에요. 자, 4번 한 번 더. 자, 가볼게요. And 1, 2, 3, 4, 5, 6, 7, 8. 2, 2, 3 and 4 and 5 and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 4번. 자, 그 다음에 5번. 자, 가볼게요. 한 번에, 한 번 처음에 꾹 눌러요. And 1, 2, 3, 4, 5, 6, and 7, 8. 여기도 뭐 포즈, 후, 짜자, 후, 짜자, 뭐 이런 식으로 free로 가셔도 상관없고, A, B조 나눠서 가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A, B조 나누면 1, 2, 3, 4 A조는 이쪽 방향으로, 자, B조는 이쪽 방향으로 뭐 이렇게 해서 쓰셔도 상관없어요. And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and 7, 8. 자, 그 다음에 여기 A, B조 나눠요. 자, A조는 오른발 오픈하면서 후! 손바닥으로 3, 2, and 3 늘려요. 5, 6, and 7, 8 이렇게 가시면 되고, B조는 반대로 가시면 되겠죠. 자, 왼발 오픈하시면서 and 1, 2, and 3, 4, 5, 6, and 7, 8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3 카운트. 자, A조 기준으로 가볼게요. And 1, 2, and 3, 4, 5, 6, and 7, 8, 4, 2, 3, 4, 5, 6, 7, 8. 그럼 요게 5번이에요. 자, 5번 A조 기준으로 해서 한번 처음부터 가볼게요. 자, 지금 4번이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시작. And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and 7, 8, 3, 2, and 3, 4, 5, 6, and 7, 8, 4, 2, 3, 4, 5, 6, 7, 8. 그럼 요게 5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6번 가볼게요. 자, 6번도 4번 뒤에 나오거든요. 쭉 끝났어요. 여기는 처음에 좀 신나게 뛰어서 가시면 돼요. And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에 손바닥 위로 올라가게 포개서 4, 2, 3, 4, 5, 6, 7, 8. 서클 가시면 되고 여섯 박자 bridge 있어요. 1, 2, 3, 4, 5, 6. 이렇게 여섯 박자까지 가시는 게 6번이에요. 자, 한 번 더 6번 가볼게요. 자, 끝났어요. 자, 시작. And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그렇죠. 그럼 요게 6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4- 가볼게요. 4-는 4번이랑 똑같은데 뒤에 네 카운트 bridge 있어요. 자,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and 4 and 5 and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 네 카운트 bridge 갈게요. 1, 2, 3, 4. 여기까지가 bridge 네 박자 4다시예요. 자, 그 다음에 엔딩 가요. 자, 요 날린 손 차면서 1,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3 and 2, 3 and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요게 엔딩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